예, 우리 1, 2 여선교회, 우리 교회 제일 어르신들이십니다. 우리 2024년도에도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그렇게 건강하셔서 기도의 자리 여러분들 정말 주어진 그 자리를 끝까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단성의 엘리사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한 나라의 군대를 이긴다라는 이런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요. 우리가 세월이 지나가서 몸이 아무리 약해져도 여러분들이 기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며 여러분들은 기도의 용사이십니다. 그런 마음 끝까지 잃지 마시고 잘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신앙생활 끝까지 잘 하실 수 있도록 우리 다시 한번 존경과 격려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박수를 치다 보니까 오늘 박수 받을 사람이 또 한 명이 있는데요. 서승원 전도사님이 오늘 수련목 시험 합격했답니다. <laughs> 예, 아마 이 자리에 있었으면 뻘떡 일어나서 인사했을 텐데 지금 방송실 좋아서 이렇게 입이 귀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수련목 시험이 이게 쉬워 보이지만 말씀을 드린 대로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감리교 전도사님 되고 목사 안수받고 이런 과정이 정말 어려운데요. 그동안 우리 교회 일하면서 이렇게 준비하느라고 수고가 많았는데 오늘 오후에 전화가 와서 얘기를 들었더니 합격이라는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좋은 목회자로 잘 이제 발전해 나가도록 더욱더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가 인간인데 인간이라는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일까요? 혹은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사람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말 중에요, 사람, 살다, 사랑이라는 말은 어원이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라고 그럽니다. 사람, 살다, 사랑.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온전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데요. 그러면 인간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 우리 사람 인자에 사이 간자를 쓰는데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혼자 이렇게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의 존재가 인간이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인간이라는 정의를 할 때 굉장히 의미 있는 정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인간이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는 말인데요. 이 안드로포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위를 쳐다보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지만 위를, 하늘을 바라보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땅에 많은 생명들이 살아가지만요, 정말 이렇게 예를 들면 마음이 지쳤을 때, 또 도움이 필요할 때 아마 하늘을 바라보는 동물은 인간 외에 또 누가 있을까 싶을 만큼요. 인간이라는 말 그 뜻 자체가 위를 바라보는 존재, 하늘을 바라보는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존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게 잘 생각이 안 나고 자꾸 잃어버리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 그런 순간에는 아, 인간이라는 말이 위를 바라보는 자, 하늘을 쳐다보는 자, 그게 인간이라는 말의 뜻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될 우리의 마음 혹은 우리들의 마음의 자세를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인간이라는 말 자체가 위를, 하늘을 쳐다보는 존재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여러분 하루에 몇 번이나 하늘을 쳐다보십니까? 몇 번이나, 아니 몇 분이나, 아니 몇 초나 하늘을 쳐다보시는지요? 생각하면 아마 내가 하늘을 쳐다본 지가 언제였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얽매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인간이라는 말 자체가 하늘을 쳐다보는 존재라는 뜻인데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이유로 맨날 이 땅의 일에 얽매여 가지고요, 하늘을 쳐다볼 줄 모르는, 정말 하늘에 둥그렇게 달이 떠도 달을 쳐다볼 줄도 모르고, 별이 떠도 별을 쳐다볼 줄 모르고, 별자리를 헤어 본지는 언젠지가 까마득하고 말이죠. 별똥별을 바라보면서 탄성을 지르던 그때도 까마득하고 말이죠. 은하수를 보면서 꿈을 키우던 그런 순간들도 그게 언제적이었을까 싶을 만큼 하늘을 바라보는 일들이 우리에게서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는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게 하는 걸까요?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맞아, 내가 정말 하늘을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 이런 생각이 드신다고 하면 도대체 그 무엇이 나로 하여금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게 한 것일까? 어떤 걸까요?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너무 분주하게 살기 때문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하늘을 쳐다볼 새가 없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너무 피곤하니까 정말 하늘을 쳐다봐야 될 시간이 주어져도 하늘을 쳐다보기는커녕 빨리 그냥 잠이나 자야지, 그러기가 쉬운 게 우리들 아닌가 여겨져요. 그런가 하면 수많은 의무들, 내가 감당해야 될 많은 일들이 우리들의 어깨를 짓눌러 가지고요, 하늘을 쳐다볼 마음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중에 보면 오늘 성경 말씀 속에 나오는 한 사람, 한 여자는 하늘을 볼 수 없는, 쳐다보고 싶어도 하늘을 쳐다볼 수 없는 한 여인이 오늘 성경 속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인이 하늘을 쳐다볼 수 없었던 것은 허리가 완전히 고부라진 채로 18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는 허리가 굽어 있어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었다. 이 말은 병이 들어서, 그리고 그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허리가 굽은 채로 몸을 조금도 펼 수가 없었다. 몸을 조금도, 허리가 굽어서 몸을 조금 더 펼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쳐다보고 싶어도 쳐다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하늘에 떠 있는 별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삶의 방향과 희망을 상실한 채 살아가던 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맞아서 회당을 찾으셨는데요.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있다 보니까 이제 성읍마다 이 회당이 있었고 안식일에 사람들이 이 회당에 모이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서 보시니까 저쪽 한쪽 구석에 이 18년 동안이나 허리가 굽은 채 허리를 전혀 펴지 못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 있지 않습니까? 허리가 완전히 굽어가지고 정말 하늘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말이죠. 그런 한 여자가 이제 회당에 나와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시게 됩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나를 만나면은요, 그 사람은 지금의 내 모습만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다른 사람처럼 지금의 내 모습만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삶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주님은 바라보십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에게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떤 상처가 있는지, 어떤 시간을 거쳐서 지금의 내가 되었는지 주님은 내가 지나온 시간, 지나온 모습까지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하는, 지금의 내 모습만이 아니라 내가 여기까지 걸어온 모든 길을 다 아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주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고요, 이 여인을 가까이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여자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이 여자에게 손을 얹으시자 18년 동안이나 허리가 굽었던 여인이 허리가 펴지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18년 동안이나, 아마 이 여인은 18년 동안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나아지지 않았고 악화되었고 이제는 굳어져 버렸죠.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희망은 남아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서 깨끗해져라라고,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손을 얹으셔서 그의 병을 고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 하늘을 바라볼 수 없게 만드는 그 무엇인가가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여인에겐 그것이 18년 된 병이었고요. 그런데 주님은 그 병이 오래된 것을 아시고 이제 이 여인을 가까이 부르셔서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그리고 주님의 손을 얹으셔서 이 여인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쳐다볼 수 없게 만든 그것을 향해서도 주님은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거룩하신 손으로 우리를 치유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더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내가 하늘을 쳐다보는 일은 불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주의 말씀으로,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늘을 다시 쳐다볼 수 있도록 우리를 고쳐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풀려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풀려났다라는 이 말은 시제로 보면은 완전 수동태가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손을 얹으시니까 그 순간에 조금 허리를 펴는 이게 아니고요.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으로부터 계속해서 완전히 자유롭게 되는, 그냥 조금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서 허리를 조금 펴는 것 같은 그게 아니고요. 그 순간부터 계속해서 이제 완전히 자유함을 얻는 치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듣게 되는 주님의 말씀이 나를 치유하는 은혜로 다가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풀려났다라고, 너를 얽매고 있는 그것으로부터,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게 하는 그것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졌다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자유함과 참된 치유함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고치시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늘을 쳐다보게 하는 말이죠. 인간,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지으셨을 때 바로 그 자리로 돌아가는 이 은혜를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보고 나를 고쳐주세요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병을 고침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보시고 여인을 부르셨고 병에서 풀려났다라고 선언하셨고 손을 얹어 주심으로써 이 여인을 고쳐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여인에게 베풀어 주셨던 이 은총이 주님의 전을 찾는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아픔, 그것이 무엇이든 나로 하여금 고개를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게 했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풀려날 수 있도록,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나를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손길을 통해서 나를 풀려나게 하심으로 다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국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병을 알면 거의 다 나은 것이다. 내가 어떤 병에 걸렸는지를 알면 거의 다 나은 것이다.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요, 내가 이 땅 일에 얽매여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요, 주님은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우리를 분명히 고쳐주실 겁니다. 말씀으로든 주님의 손길로든. 문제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말이죠. 그게 문제지. 내가 이 땅 일에 얽매여서 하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사는구나. 이 사실을 우리가 알기만 한다라고 하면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고치시고 주님의 손길로 우리를 고쳐 주실 겁니다. 오늘 금요일 밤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며 위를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데 이 땅 일에 얽매여서 이 땅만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그게 지금의 내 모습이니까 18년 된 여인을 말씀으로 고치셨던 것처럼 나를 고치시고, 내가 찬양할 때, 내가 기도할 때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나를 고쳐주셔서 내가 다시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황동규라는 시인이 쓴 시 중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떠오르는 시구인데요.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다 자란 자가 다시 보는 하늘. 제가 기억하고 있는 한 구절입니다. 다 자란 자가 다시 보는 하늘. 다 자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늘을 더 이상 쳐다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계기가 돼서 다 자란 자가 다시 보는 하늘, 그 하늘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이 땅 일에 얽매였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손길로 이제 다시 한번 하늘을 쳐다보고 그 하늘이 우리를 향해서 놀라우신 은혜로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고 이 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 땅 일에 얽매여서 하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바쁘다는 이유로, 때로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때로는 무거운 의무감으로, 몸과 마음의 질병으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18년 동안이나 허리가 굽었던 한 여인의 병을 말씀 한마디로 손길 한 번으로 고쳐주셨던 주님, 이 밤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쳐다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손길 한 번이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로 나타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도할 때 주여, 이 땅을 바라보던 우리들의 눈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을 볼 때.